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장터입니다. 오늘 뉴스장터는 KBS가 새롭게 야심차게 준비하고 있는 우리가 사랑한 그 노래 새 가수라는 서바이벌 오디션 프로그램과 관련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새 가수의 오디션 프로그램이 지난 6월 말 첫 번째 녹화를 마쳤다고 합니다. 그리고 첫 방송이 다음 주입니다. 15일, 저기 보이시죠? 15일 목요일 밤 9시 30분에 첫 방송을 내보내는데, 이 목요일은 사랑의 콜센터가 자리 잡고 있는 날이에요. 그래서 지금 방송가에서는 새 가수가 TV조선의 사랑의 콜센터에 도전장을 냈다. 그 결과가 어떻게 될지 귀추가 주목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어쨌든 간에 KBS가 새롭게 추진하는 우리가 사랑한 그 노래 새 가수의 녹화가 지난 6월 말에 이미 첫 녹화가 진행이 됐고요. 방송은 15일에 방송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오늘은 새 가수의 심사위원 그리고 출연진에 대해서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회는 여러분 아시죠? 성시경이 보고요. 심사위원은 이렇게 배철수가 나오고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승윤도 나오고요. 자, 이렇습니다. 배철수가 가운데 있고요. 김현철이 나오고요. 그리고 솔라, 그리고 강승윤, 정재형, 이승철, 거미, 이렇게 7명의 심사위원이 확정이 됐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자, 이렇게 성시경이 사회를 받습니다. 그리고 출연진도 화려합니다. 심사위원 7명 말고 이 새 가수의 컨셉이 이런 거 아닙니까? 1970년부터 1990년까지 그때 당시에 명곡을 불렀던 명곡을 현대적 감각으로 새롭게 부르는 새로운 가수를 선발하는 오디션 프로그램인데요. 당시에 명곡을 불렀던 가수들이 대거 출연합니다. 여기 보이시죠? 이장희, 송창식, 최백호, 한영애, 전영록, 그리고 정수라도 나오고요. 한영애도 나오고 민혜경도 나옵니다. 김종진도 나오고 빛과 소금, 장혜진도 나오고 유영석도 나옵니다. 김조한도 나오고 이수영, 이렇게 화려하게 70년대부터 90년대의 스타 가수였던 이들이 출연을 하면서 오디션 프로그램이 진행되는 것이 이 새 가수인데요. 6월 말에 첫 녹화를 마친 상태에서 그때 당시 제작진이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녹화가 아주 잘 됐다, 재밌게 됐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제작진 설명에 따르면 이렇습니다. MC 성시경과 심사위원 간의 케미스토리가 너무나 좋아서 촬영이 기대 이상으로 재밌게 진행이 됐다. 그리고 성시경의 매끄러운 진행 아래 7명의 심사위원이 때로는 따뜻하게 때로는 예리하고 냉철하게 심사를 해서 오디션 분위기가 완전히 아주 긴장됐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방송이 아주 재미있을 것이다. 이렇게 자랑을 하고 있는 게 제작진의 설명인데요. 첫 녹화에서 재밌는 에피소드가 좀 있었다고 하네요. 성시경이 심사위원 가운데에 앉아있는 배철수를 향해서 전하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웃음을 유발했는데 성시경은 왜 전하라고 했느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배철수 심사위원님의 포스가 마치 인자한 군주 같아서 이렇게 전하라고 불렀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laughs> 그런 소리 하지 말라고 이렇게 배철수가 손사래를 치는 모습도 재미있었는데요. 성시경이 이렇게 멘트를 했어요. 사실 배철수 선배님이 나오신다고 해서 내가 MC를 맡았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또다시 배철수도 덕담으로 전 성시경 씨가 나온다고 해서 이렇게 출연한 건데 라고 해서 웃음을 자아내면서 재밌는 분위기도 연출했다고 이렇게 예고 보도자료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됐고요. 그러면서 성시경 씨가 이승철을 향해서, 이승철은 여러 가지 오디션에서 심사위원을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 K-팝 뭐 이런 데서. 그래서 이번에는 이렇게 얘기를 했네요. 새 가수에서는 몇 명을 올리실 예정입니까? 말하자면 많이 탈락시킬 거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하니까 이승철이 이번 오디션 심사에서는 독설에서 공감으로 심사 코드를 바꾸었다라고 하면서 인자한 모습을 <laughs> 지었다는 거예요. 과연 어떤 모습으로 여러분을 찾아갈지 하는 부분은 다음 주 목요일입니다. 15일 밤 9시 30분에 방송되는 첫 방송에서 이런 모습들이 여러분을 찾아갈 것 같은데요. 아, 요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지금 오디션 프로그램 준비하는 곳이 이렇게 KBS의 새 가수하고요. 그리고 TV조선이 미스트롯 시즌2 이후에 내일은 국민 가수라고 하는 것을 9월 방송 예정으로 좀 준비하고 있는데 계속 그 지원자 모집 마감이 연장이 돼서 많은 의혹을 좀 사고 있긴 해요. 어쨌든 간에 9월에 방송 예정으로 준비를 하고 있고요. 7월 말까지 지원자 모집을 마감을 연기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앞으로 진행될 오디션은 KBS의 새 가수 그리고 TV조선의 국민 가수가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데, 그 먼저 7월 중순 7월 15일에 목요일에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사랑한 그 노래 새 가수의 오디션 프로그램 첫 방송이 15일에 나간다는 소식, 그리고 심사위원과 출연진에 대해서 좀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과연 다음 주 15일 목요일에 사랑의 콜센터와 이 새롭게 추진하는 첫 방송을 내보내는 새 가수의 <laughs> 시청률 결과는 어떻게 나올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콜센터의 시청률이 12%, 11% 이렇게 했다가 전주에 10.7%로 아주 낮은 시청률을 보였거든요. 과연 요 두 자리 시청률이 그대로 유지될지 아니면 또 KBS의 새 가수 때문에 시청률이 다소 떨어질지 하는 부분도 관심 있게 볼 수 있는 포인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뉴스장터는 다음 주 목요일에 방송되는 첫 방송을 하는 KBS가 야심차게 준비하고 있는 우리가 사랑한 그 노래 새 가수의 심사위원 출연진을 좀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심사위원들의 모습이 있는데, 자, 오늘 뉴스장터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